사람들은 다 자기가 생각하면서 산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나의 과거나 우리의 과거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지 않고 다음 단계를 설정할 수 있나? 자기 철학이 없이 자신의 삶을 만들어 나가거나 개척해 나갈 수 있나? 역사 공부하고 있고요. 역사로 장사하고 있는 김재원이라고 합니다. 대학원에서 공부를 해왔었고요. 지금도 뭐 책을 쓰고 논문을 쓰면서 역사 공부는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그것만으로는 먹고 살기가 조금 힘드니까 역사를 판매하는, 역사뿐만 아니라 지식 컨텐츠를 판매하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 어, 회사 운영에 조금이나마 예, 도움이 될까 싶어서 방송에 출연하면서 제 얼굴도 알리면서 함께 역사를 예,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역사를 공부하게 된 건 고등학교 때 제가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학교를 일 년 정도 쉬었어요. 근데 그때 아버지가 책을 여러 권을 사줬습니다. 티비만 보는 건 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책이라도 조금 읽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어, 책을 여러 권 사주셨는데 그 중에 한 권이 박노자 선생님이 쓴 당신들의 대한민국이라는 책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책이 한국 현대사를 외국인이면서 한국인이었었던 박노자라고 하는 귀화 한국인이 역사학자시거든요. 그분이 조금 더 객관적인 시선에서 한국 현대사를 돌아보는 그런 책이었는데, 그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재밌게 읽었거든요. 그냥 막연히 그때부터 역사를 전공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뭐 몸이 좀 빠르게 나아져가지고 수능을 칠 수 있게 되었고, 수능을 치고 난 다음에 국사학과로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애초에 학부에 진학하면서부터 대학원을 생각하면서 공부를 시작했어요. 삼 학년 때에는 대학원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어, 뭐 교수님들이랑 대학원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뭐 강독 수업을 저희끼리 따로 방학 때 뭐 수업을 개설해가지고 저희끼리 수업을 한다거나, 대학원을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세미나도 하고 논문도 한번 써보고 뭐 이런 활동들을 좀 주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학교에서 좀 기회들이 주어지면 어 뭐 가령 해외에 보내주는 뭐 이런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다 역사랑 관련된 걸로 이렇게 기획을 해서 어 해외도 다녀오고 뭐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냥 학교 생활 사 학년이 다 대학원을 준비하는 기간이었다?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될 정도로 역사 공부를 계속 오랫동안 준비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이 분위기가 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도 대학에서 근무를 하셨고 형도 대학원에 들어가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집안 환경이 좀 그렇다 보니까 그냥 공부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계속 내가 배웠었던 게 뭔가 학부에서 끊기는 게 저한테는 좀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공부할 것들이 많은데 중간에 뚝 끊고 다른 일을 한다는 걸 좀 생각을 안 해봤었던 것 같아요. 물론 주변에서는 엄청 만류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일단 뭐 취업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당시에 뭐 인문학 위기라는 얘기는 이미 뭐 수십 년 전부터 들려왔었던 이야기라 고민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지만 그런 고민이 제 진로를 바꿀 만큼의 무게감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대학원 진학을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힘들었죠. 많이 힘든 경험들이었습니다. 경제적인 게 제일 힘들었고요. 대학원 석박사 과정을 십 년 정도, 십 년 넘게 했죠. 십 년 넘게 하는 동안에 아예 뭐 수입이 없었던 날은 태반이고요. 수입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보통 한 달에 많이 받으면 팔십, 적게 받으면 한 사십에서 육십 정도로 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논문을 쓰면 루틴이 똑같아요. 저의 어떤 철칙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약간 그런 철칙 같은 건데 저는 웬만하면 일은 nine to six에 끝내려고 하는 타입이에요. 무조건 아홉 시에 시작해서 여섯 시에 끝내고 여섯 시에 끝나지 않으면 주말에도 하거나 아니면 여섯 시 이후로도 일을 하기는 하지만 가장 힘을 쏟아야 하는 일은 nine to six에 끝내는 편입니다. 저는 논문도 그렇게 썼거든요. 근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뭐 회사나 학교는 몇 시까지 나와라 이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뭐 아홉 시까지 출근을 안 하면 잘리지 않나요? <laughs> 아홉 시까지 출근하면 보통 잘리죠. 그다음 학교는 제적을 당하거나. 근데 대학원 생활은 그런 게 없어요. 자율이거든요. 모든 게 자율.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공부하는 것도 자기가 다 결정해야 되는 건데, 어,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밤에 많이 공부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 근데 저는 그러면은 빨리 논문을 못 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nine to six에 끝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아홉 시에는 책상 앞에 앉았어요. 돈이 없는데 nine to six를 유지해 나가려면 아침, 점심, 저녁을 매일 같은 밥을 <laughs> 먹어야 돼요. 돈이 없으니까. 보통은 편의점에서 해결했는데 저는 사실 김혜자 선생님이 없었으면 논문을 못 썼습니다. 지에스 편의점에 있는 김혜자 육찬 도시락과 육개장 사발면 공이 이제 특식으로 이제 먹는 거였는데 매일같이 그 식단을 유지했거든요. 어, 식단이라고 표현할 수 있나? <laughs> 아무튼 그렇게, 그렇게 먹었는데 어느 날은 편의점 아주머니가 제 손을 잡고 눈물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왜 그러시나 했더니 매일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것만 제일 싼 도시락을 사가니까 예, 제가 이제 기초생활수급자의 이제 백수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뭔가 이렇게 실패한 누군가라고 손을 잡고 어, 연금 복권 한 장을 쥐어주셨었어요. <laughs> 힘내라고. 그런 백수 취급을 많이 받았었죠. 왜냐면 직업이 뭐예요? 라고 물어볼 때 가장 좀 답답한 게 그런 거예요. 서른이 넘었는데 직업이 뭐예요? 물어보면은 공부하는 게 일인 건데 사람들은 그걸 직업으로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대부분은 저를 백수로 바라보게 되는 거죠. 친한 친구나 뭐 아니면 가족들은 그래 쟤는 뭐 논문 준비하는 친구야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밖에서 보기엔 그냥 저는 백수였던 겁니다. 십 년 넘게. 그러니까 백수 같은 생활을 계속적으로 해왔었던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는 이제 그게 제일 어렵고, 심리적으로는 이 길이 끝이 어디일 건가라는 거에 대한 막연한 좀 불안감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논문을 다 마친 선배들이 눈에 보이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어떤 길을 향해 나가는지도 매일같이 목도를 하는 상황에서 한 명씩 선배들이 대학원에 있다 보면 없어져요. 박사 논문을 쓰건 아니면 박사 논문 과정에서 없어지건 한둘씩 사라집니다. 근데 그때는 그게 잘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네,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까 그냥 이 바닥을 떠나신 분들이었었던 거죠. 그런 분들을 계속적으로 보게 되니까 이제 뭐 그럼 나는 이 논문을 쓰고 난 다음에는 내 앞에 어떤 미래가 펼쳐질 것인지에 대한 기대 같은 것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의욕이 떨어집니다. 논문을 쓰는 의미 같은 것들, 원래 처음에는 뭐 인문학, 그냥 뭐 역사학의 어떤 본연의 의무나 이런 것들로 견뎌내지만, 이런 시간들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런 의미보다는 아, 이 끝이 굉장히 암울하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어, 논문을 쓰고 글을 쓰는 의욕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 이런 것들을 매일같이 경험했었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국가의 지원이 없는 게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인문학이라고 하는 학문 자체는 국학이라는 이름으로 늘 불려왔었던 학문들이기 때문에 사실 국가의 지원이 없으면은 운영되지 않았었던 학문들이었는데, 계속 그 상황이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되다 보니까 교수들이나 교직에 있는 사람들도 그거에 익숙해져서 국가에서 돈을 타오는 그런 행위들로 학과 내의 어떤 그런 시스템을 굴려가고, 그거 아니면은 다른 생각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국가에서 이런 국학에 대한 지원들을 끊어냈었던 게 제일 중요했었던 것 같고요. 그런 과정에서 국가나 대학에 기생하고 있었던 어, 대학원생들이나 연구자들이 더욱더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그런 어떤 메커니즘이 만들어지면서 어, 더욱 문제가 심각해지는 것 같고, 그 문제들은 앞으로도 더 심각해질 것 같습니다. 당연한 것들을 배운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당연한 것들을 요즘은 사람들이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사고라고 할까요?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기본적인 사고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어떨 때 보면은 문장 하나 자체를 제대로 완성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요즘 굉장히 많거든요. 생각한다라는 그 표현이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사람들은 다 자기가 생각하면서 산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라고 느끼거든요. 근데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생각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자신의 철학이 있어야 하고, 자신이 지나온 과거를 알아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생각이라는 거를 할 수 없다, 없지 않나? 그렇지 않아요? <laughs> 저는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을 인문학에서 배웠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건 뭐 국문학, 문학이든 어, 뭐 철학이든 역사를 배워, 조금이라도 배웠었던 사람이라면 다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소설 없이 살, 살 수 있는 삶이 상상이 가능한가? 시 없는 세상이라든지, 아니면 나의 과거나 우리의 과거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지 않고 다음 단계를 설정할 수 있나? 자기 철학이 없이 자신의 삶을 만들어 나가거나 개척해 나갈 수 있나? 이런 거를 생각해보면 되게 숨쉬듯이 당연한 건데 저는 그걸 배웠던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뭐 인문학이 워낙 경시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숨쉬듯 자연스럽게 해야 할 생각들이 멈춰진 세상인 것 같아서 저는 적어도 그거는 배운 것 같아가지고 어, 나름 저 제가 인문학을 배운 자부심이라 그러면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살짝 이, 이러한 문제들, 먹고 사는 문제들이 생겨난 기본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대학이나 국가에 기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되게 다양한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대단히 숨쉬듯이 어, 자연스럽게 누군가에게나 꼭 필요한 학문을 여러분들은 배워온 거기 때문에 기본이 안 돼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적어도 그런 기본은 탄탄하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 그 자부심 하나 정도로 갖고 있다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본인이 전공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살리고 싶다고 하더라도 어, 나라나 대학에 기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기업에서 분명히 인문학을 배워온 사람들의 능력을 활용하고 있고요. 활용 가치에 대한 믿음은 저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